크리스 취미생활.
사십오 가지 스포츠 사천 개 제품을 체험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저번에 제가 방문했던 데카트론 송도점에 방문했어요. 오늘은 데카트론 측에서 저에게 제가 저번에 살짝 소개해드렸던 데카트론 엠에이치 오백이라는 루프탑 텐트를 대여해 주시고 사용해 볼 기회를 주신다라고 해서 다시 데카트론 송도점에 방문을 했어요. 역시 스포츠용품의 이케아, 데카트론 사랑합니다. 그러면 매장 방문한 김에 어떠한 제품들이 있고 또 어떤 제품들이 새로 들어왔는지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준비해 주신 차량을 픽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캠핑용품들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스포츠용품들 쪽을 보시면요, 아웃도어 의류들이 쭉 있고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하이킹 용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름 헬창이라 여기 보시면 헬스용품들도 쭉 있죠. 삼십삼만 원 밖에 안 하네요. 제가 요즘 또 턱걸이에 푹 빠져 있어가지고 집에 저런 턱걸이 할 수 있는 랙을 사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당기는 재미가 좀 있네요. 매일 집 앞에 놀이터 가서 턱걸이 한 삼사십 개씩 하고 오는데 저거 하나 있으면 집에서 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러닝 관련 베스트들이 있고요. 또 제가 사이클에 관심이 있어서 그 gravel bike를 하나 샀어요. 사이클 용품들도 한번 둘러보고 캠핑 쪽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보시면 자체 자전거 브랜드들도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사이클 슈즈들이 있고요. 헬멧도 지금 사야 되는데 로드바이크용 아니면 일반 삼만 원짜리 저렴한 제품도 있고요. 아무래도 제 채널은 캠핑 채널이기 때문에 다시 캠핑용품 구경하고 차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에어 텐트 라인은 저번이랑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고요. 에어 세컨즈 사 점 이, 육 점 삼 폴리코튼 제품이 이렇게 재고로 전시가 되어 있네요. 저번엔 재고가 없었거든요. 왜건도 옐로우 컬러는 신선하네요. 요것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긴 했었는데 돌려서 쓰는 건데 아, 여기가 장작을 넣고 위에 요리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 제바지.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십삼만 오천 원짜리 일 인용 포클라스 경량 텐트입니다. 이제 또 시즌이 바뀌고 새로운 장비들을 준비할 시기가 오면 내부에 전시한 제품들도 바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량인 대로 가서 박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제 브롱코 차가 주차되어 있죠. 그리고 그 옆에 데카트론 측에서 차량이랑 루프탑 텐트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이 위에 설치된 루프탑 텐트가 오늘 제가 사용해보고 리뷰할 데카트론 엠에이치 오백 루프탑 텐트라는 제품이에요. 자세한 리뷰와 소개는 제가 박지 가면서 도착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It's all a blur from when you walked in, walked out. I'm used to being on the ready, but you got, got me feeling steady. Got me going in circles with questions.
자, 드디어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노지에 와서 캠핑을 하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가 덥지가 않아요. 그래서 따로 샤워는 좀 포기할 것 같고요. 그냥 샤워 타올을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는 파워 뱅크 조그만 거 하나 들고 왔고요. 제가 여기서 촬영할 때마다 박지 공유를 정말 간절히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박지 공유는 안 하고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만 올리면은 박지 세팅 끝입니다.
자, 이제 사이트 세팅 끝났어요. 테이블, 그리고 카고박스, 의자가 답니다. 그리고 타프. <clears throat> 근데 타프 치는데 시간이 좀 걸린 게 바람이 좀 심하게 불더라고요. 지금 안 부는데. 그러면 바로 텐트 세팅을 해볼게요. 요거 되게 해보고 싶었어요. 생애 첫 루프탑 텐트 설영입니다. 케이스를 고정하고 있는 커버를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겉에 있는 끈을 풀어주기만 하면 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roof rack이랑 텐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제가 공임이나 이런 비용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공임은 대략 이십만 원 정도, roof rack 같은 경우는 가성비 좋게 하면 한 사십 정도 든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텐트가 최대 견딜 수 있는 하중은 이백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텐트는 이 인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삼 인도 잘 수 있을 공간이 나오는데 이 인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이 인을 권장드려요. 커버는 이렇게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고정하는 홈이 있어요. 이렇게 빼주시면 빠져요. 커버는 놔두셔도 되는데 저는 빼고 사용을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고정된 webbing을 버클 해제, 여기도 외부 버클 해제, 그리고 사다리를 이렇게 빼시고 당기면 끝! 설치 완료입니다. 그리고 사다리의 높이 조절 같은 경우는 여기 버튼이 있죠. 요거를 밀어서 조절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 텐트 같은 경우는 내피 같은 경우도 방수 재질로 되어 있고 외피 같은 경우도 방수입니다. 그래서 우중 캠핑도 걱정이 없죠. 이렇게 버클식으로 외피를 고정하실 수 있고요. 내수압 이천으로 알고 있어요. 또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부는 날씨인데 기본적으로 바람을 잘 견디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이렇게 펄럭이는 와중에도 차 위에 올린 텐트가 그렇게 걱정되지 않습니다. 이 사다리 같은 경우는 무게가 칠 킬로그램, 텐트 같은 경우는 사십오 킬로그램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데카트론 텐트가 암막 텐트예요. 그래서 실내가 이렇게 암막으로 처리가 돼서 햇빛 차단율이 되게 좋고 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 보시면은 자체적으로 매트리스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두께가 한 오 센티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트리스 커버 같은 경우도 착탈식이라 나중에 제거를 해서 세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밖을 보는 창문이 mesh로 돼 있잖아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예쁘게 보려면 이렇게 오픈해서 볼 수도 있는 거죠. 아이들이랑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mesh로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좀 좋은 view를 보고 싶다 그러면 잠깐은 이렇게 오픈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얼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배경 보세요. 공간 같은 경우도 이 인, 이, 키 백팔십 성인이 이렇게 누워도 넉넉합니다. 양옆으로 누웠을 때 공간이 되게 넉넉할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좌우 위아래도 다 오픈이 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오거나이저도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달려 있어요. 낮에도 햇빛 때문에 잠에서 깰 일도 없고 이런 가을에 이런 암막이 잘 돼 있으면 시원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 천정에 보시면 천정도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게 뚫려 있잖아요. 외피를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혼자 루프 제거도 완성을 했습니다. 벗긴 게 더 예쁘네요, 개인적으로.
It's hard to breathe inside the dome I used to call home. Stuck in the world that I was craving before. Try to change the way I see.
와, 바람 엄청 분다. 아우, 이럴 땐 탄산수 한 잔. 아, 좋다. 아, 어우. 밤엔 좀 추운데 낮에는 아직은 좀 덥네요. 일교차가 아직은 좀 있는 편이에요. 오늘은 그래도 루프탑 텐트를 가져온다고 상당히 미니멀하게 온 편이에요. 텐트 세팅도 뭐 제 손 댄 게 없고 침낭, 베개 그 정도만 들고 왔어요. 화로대, 요 테이블, 카고박스. 저한테는 이 정도가 최고의 미니멀이죠. 저번에 제가 리뷰한 적 있던 그 제품이에요. 미니미니 하죠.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무선 마이크 요걸로 충전하고, 요거는 카메라 배터리, 그리고 무선 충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폰은 무선 충전. 저는 요즘 간단한 노지 캠핑은 이렇게 가려고 세팅을 꾸리고 있어요. 로우 체어 하나, 테이블, 그리고 카고박스 이렇게 놓으면 둘 다 선반 겸 테이블로 쓸 수 있고, 쿨러 하나. 저는 세팅을 다 했으니까 뭘 할진 뻔하잖아요. 텐트에 올라가서 한 잠 때릴게요. 밥 먹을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루프탑 텐트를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데 첫 루프탑 텐트 경험이 이거라서 정말 재밌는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 공간감도 좋고 view도 좋고. 그러면 이따가 저녁 먹을 때 뵐게요. 아, 잘 잤. 어, 잘 잤다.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자다가 일어났습니다. 어리야. 고양아, 줄 게 없다. 요거는 새로 호토에서 협찬해 주신 랜턴입니다. 돌리면 조명, 이것도 은은한 조명, 이렇게 야간 후레쉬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자석으로 갓까지 써서 요즘 제가 캠크닉 갈 때 가장 많이 쓰는 제품 중 하나예요. 아, 뒤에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걸어 놓기에도 편합니다. 플랫폼을 얹어주면 끝. 날씨가 제법 선선해져서 제가 더워서 안 갖고 다니던 맨틀 랜턴도 들고 왔습니다. 석 꽂아서 가장 최애하고 있는 그리들, 이렇게 손잡이도 따로 있어서 편합니다. 켜주고, 며칠 전에 추석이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 요리를 준비해왔어요. 추석 때 선물 받은 전이에요. 이 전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해주신 게 아니라 제 여자친구가 해주셔서 아주 감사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보고 이제 캠핑만 하지 말고 여자친구도 만나라 뭐 이런 말씀 해주신 분이 있는데 여자친구 생겼습니다. 고추전, 깻잎전, 육전 딱 맞게 준비해놨네요. 어, 진짜 배고팠는데. 완성. 그래서 이날을 위해서 아끼고 아꼈던 백걸리. 이 백걸리가 백술도가라고 해서 백종원님이 만든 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막걸리를 처음 맛볼 때 위에 침전물이 가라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청주 느낌으로 맛을 봐요. 아, 알싸하다. 정말 눅진하거든요. 아예 설명서 자체에 눅진하고 걸쭉하니까 얼음을 섞어 먹으라고 나와 있어요. 이 정도에 희석해서 먹으란 얘기죠. 쏴쏴쏴. 육전 한번 먹어볼게요. 잘라줘서 음. 너무 걸쭉해요. 조금 더 녹여줘야지. 음. 아. 확실히 프라이팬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주물로 된 그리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 뜨거우니까 계속 미울이 남아있어요. 와. 음. 와, 미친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음. 안주 너무 좋아.
저기 이제 석양이 지려고 하는데 날씨가 흐려서 노을까지 보이진 않네요. 육전 또 가자. 와, 진짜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발자국 걸어가면 바로 바닷물이에요. 왠지 섬에 고립된 그런 느낌을 받게 하는 박지입니다. 이게 여기까지 넘칠 일은 없는데 조금, 조금은 무서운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 와중에 야옹이는 계속 왔다 갔다. 이야! 천천히 먹고 있으니까 소화가 잘 될 것 같아요. 음. 궁금했는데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laughs> 겁나다 이거. 어, 진짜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조리 시간도 별로 안 걸리네요.
자, 이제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아까 불멍을 하면서 뭐 밤도 뭐 그렇게 놀다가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다 정리하고 올라왔습니다. 보시면은 보시면은 지금 뭐 이렇게 비춰봐도 타프나 이런 게 없죠. 바람이 진짜 말도 못해가지고 자는 와중에 타프 쓰러지고 난리 날까봐 다 치워놨어요. 지금 밖에는 의자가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은 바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깔끔하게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뭐 퇴실 부담이나 철수 부담이 없는 그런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암막을 다 설치해 놨는데 제가 빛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안대를 꼭 끼고 자는데 빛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어요. 뭐 밤인 것도 있지만 아까 오후에 저녁 때 들어왔을 때도 찾아, 차단이 잘 돼서 내일 아침에는 어, 아침 햇살도 잘 막아줬는지 어땠는지 한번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어, 완전 꿀잠이었어요. 이 텐트 자체가 암막이다 보니까 햇빛 차단율이 너무 좋아서 제가 안대를 안 끼고도 잠을 너무 잘 잤습니다. Ocean view. 와, 미쳤다. 이건 해보고 싶었는데. 이 층 텐트에서 아침에 창문을 열자마자 보는 바닷가. 이제 시간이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내려가서 경치를 좀 구경하다가 어, 아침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컵라면을 먹을 거예요. 아침 먹고 커피 한 잔 내려 먹으면서 바다를 보고 집에 갈 생각입니다. 이 짐들은 어제 제가 바람이 너무 심해서 다 넣어놨다고 했죠. 짐들을 일단 넣어놔서 트렁크는 좀 정신이 없고요. 이 트렁크를 주방 삼아서 밥을 준비할게요.
그래도 바닷가니까 바닷가를 보면서 밥을 먹어야죠. 날씨 딱 좋네. 휴, 좋구나. 쓰레기는 발밑에 두고, 한 가지 딱 아쉬운 건 <clears throat> 김치를 안 갖고 왔다, 그 정도? 음. 휘, 휘, 휘. 좋다. 앞뒤문을 다 개방하고 좌우문도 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제가 어느 텐트를 떠나서 이 루프탑이란 텐트 자체를 리뷰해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제가 일 박 이 일을 캠핑하면서 실제로 세팅하고 철수까지 진득하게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이번에 첫 사용인데, 제 차 같은 경우는 뚜껑이 따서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어서 그 매력이 너무 강해서 루프탑을 설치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생각할 것도 없이 저는 설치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조만간 제 차에도 음, 루프탑 텐트 설치해서 찾아뵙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어닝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루프탑 텐트는 설치가 편한데 타프를 치니까 좀 너무 힘들다? 현타 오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텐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여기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해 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보이시죠? 인스타 하신 분은 꼭 팔로우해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